Work my body, work my body, work my body, work my body, work I work I work I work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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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ody, work my body, work my body.
소중한 당신을 위해 신선한 재료를 엄선하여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책임집니다. 친한은 임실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브랜드를 만들고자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해왔습니다. 수많은 땀방울의 결실은 임실을 넘어 전국, 전 세계로 뻗어가고자 하는 더 큰 꿈으로 이어졌습니다. 올바른 먹거리의 가치를 지키겠다는 사명감 하나로 이천십구 이파 독일 식육전문 박람회 아시아 최다 메달 수상, 이천십구 이프 전주 국제발효식품 엑스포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수상 등이 명예를 얻었으며 다양한 인증을 통해 우수한 기술력과 제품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친한의 임실 사선문역 일 공장과 임실앤치즈 테마파크 내 이 공장, 오수 삼 공장은 모두 부식 방지를 위해 천장과 벽은 물론 설비의 나사 하나까지 스테인리스 재질로 설계했으며 입실부터 세절 및 분쇄, 혼화 및 충진, 훈연 및 냉각, 포장, 이 차 살균, 금속 탐지기 검사 과정을 거쳐 완제품이 나오기까지 안전과 위생을 최우선으로 회, 소시지, 닭가슴살 등 다양한 육가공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건강까지 생각하는 친한의 제품은 유기농 설탕, 실앤치즈, 국내산 마늘가루, 국내산 생강가루, 엠린 피에프 공법으로 이물질과 미세 플라스틱을 제거한 프리미엄 소금 등 신선하고 안전한 식재료만을 고집해 건강한 제품을 만듭니다. 신선한 육즙과 깊은 고기의 감칠맛이 느껴지는 친한의 무항생제 수제 소시지부터 다양하게 즐기는 미드밀, 함박스테이크, 돈가스, 너비아니, 산적 등 다양한 메뉴 구성까지 친한의 진심과 노력이 당신의 식탁에 닿기까지 올바른 먹거리의 가치를 지키겠습니다.
Get it, get it like I'ma get it like get it, get it like I'ma, I'ma get it like.